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영상 녹화 시간은 4월 9일 화요일 오전 11시 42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우선 제 실시간 계좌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강력한 조정장에서 단기 타점 잡아드린 칠리즈, 헌트, 비트코인 SV 세 종목만 해도 40%에 가까운 수익률 기록 중이고요. 자, 이제 곧 다가올 반감기 대비해서 이제 폭등 종목들도 담아가야 되기 때문에 분할 익절과 현금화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5억 원 정도 이제 출금을 했고, 제가 기존에 들고 있던 상위 4종목 IQ, 세타토큰, 도지코인, 그리고 스택스 총 4종목 절반 익절 진행했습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단기로 익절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타점들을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 밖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시장 정보들도 공유해드리니까요. 자, 이런 정보들 같이 받아보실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만 하시면 됩니다. 자, 입장 코드만 주기적으로 바뀌니까 그것만 잘 체크하시면 되고요. 늘 말씀드리는 거죠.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정보들은 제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니까 따라오시는데 어려운 점은 절대 없으실 거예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상승이 나와 주는지 눈으로 먼저 가볍게 구경해보시고 처음부터 큰 비중 담지 말고요. 소액부터 천천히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최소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단기로 좀 수익 챙겨볼 종목 공개할게요. 업비트에 있는 왁스 코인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난주에 잡아드렸던 칠리즈나 비트코인 SV 헌트와 마찬가지로 단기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보기 쉽도록 패턴 하나 그어드렸는데요. 여러가지 색깔별로 가로줄 보이시죠? 자, 핵심적으로 앞으로의 상승치나 아니면 하락치를 예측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0.5 구간과 0.618 구간인데요. 특히 여기서 가장 강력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짚어드렸습니다. 자, 지금 자리 보시면요. 0.5 구간에 안착하고 이제 다음 구간 0.382까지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캔들 아래쪽 이평선의 경우 20일, 60일, 120일 순서대로 이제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5일 이평선은 20일 이평선 아래쪽에 있지만 현재 상승 추세를 매우 견고하게 다져주고 있고, 여기서 한 가지 패턴을 더 잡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제 상승 parallel 채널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현재 채널 하단부에 위치해 있어서 금방 반등하면서 5일선과 21선 간의 골든 크로스도 금방 나올 거예요. 그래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닙니다. 자, 더불어 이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요. 자, 올해 2월 말부터 현재까지 총 3번의 조정이 있었는데요. 전부 다 아래쪽 거래량 보세요. 어떻죠? 이 상승 당시에 이런 거래량들에 비해서 떨어질 때 빠져나간 거래량이 굉장히 적죠. 전형적인 속임수 하락입니다. 보통 이럴 때 개미들이 공포심에 휩쓸려서 많이 손절을 치는데요. 그런 물량들을 세력들이 끌어모았다가 다시금 반등이 나와야 할 구간에서 가격을 끌어올려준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당장 지금도 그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난주부터 이제 조정이 크게 이루어졌지만 하락폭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거의 없는 모습이고 역시나 지지받으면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
우리는 이런 타점을 잡아서 대응을 해야 돼요. 잡는 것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닌데 현업상 이렇게 차트를 볼 시간이 많이 없죠, 여러분들께서는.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분석하는 그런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게 뭐냐면 아까 전에 제가 짚어드렸던 거 있죠. 상승 parallel 채널 하단부에도 이 위치에 있어서 금방 이 피보나치 되돌림 0.382 구간 돌파를 하면서 채널 중단부까지도 돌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기간은 오래 걸리지 않을 거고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아요. 왜냐면은 이 parallel 채널이 형성되고 나서부터 이 채널 하단부에서 정말 귀신같이 전부 다 반등이 나왔기 때문이고요. 지난 데이터들로 미루어 봐서 지금의 자리 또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근거들을 한 번에 정리하자면요. 지금 자리부터 이 채널 중단부와 피보나치 0.236 구간이 맞물리는 요 150원대까지 정말 단기간에 상승 노려볼 수 있고요. 요 구간까지 돌파를 한다면은 최소 전고점까지는 노려봐야겠죠. 175원대까지 2차적인 목표 삼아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반감기 시즌이 섞여 있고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서 위험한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같이 편하게 따라오셔가지고 제가 잡는 종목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항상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실제 계좌를 매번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잡았는지 그 근거들까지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난주에 잡았던 이 칠리즈나 뭐 비트코인 SV 헌트 등등 전부 다 제가 직접 타점 잡아드렸고요. 매수도 함께 해서 이렇게 수익으로 이끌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죠. 자, 이런 타점들과 수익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하시면 돼요. 100% 무료입니다. 비용 요구 일절 하지 않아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타점들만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왁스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근거들과 더 많은 정보들은 정보방에서 공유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